행동할 수 있게 되지 않았습니까? 다 정권 교체를 이뤄낸 우리 시민 동지 여러분들의 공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의 과제는 끝난 것이 아니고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좌파 종북 세력들이 만들어 놓은, 망가뜨려 놓은 대한민국을 다시 세우는 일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위해서는 중심이 있어야 되는데 윤석열 대통령 중심으로 우리가 똘똘 뭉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뜻을 같이 모아주신 여러분들의 함성이 우리 윤석열 대통령